일. 헬렌 켈러에서 다음 낱말과 비슷한 뜻을 가진 낱말을 찾아 써 봅시다. 세계, 뛰어난. 이. 비슷한 뜻을 가진 낱말을 선으로 이어 봅시다. 소원, 위로, 걱정, 주변, 근심, 위안, 소망, 언저리. 삼. 비슷한 뜻을 가진 낱말의 예를 찾아봅시다. 소질, 재능, 상세하게, 자세하게. 대문자 L, M, N, O 읽고 쓰기. 대문자 L, M, N, O를 읽어 봅시다. L, M, N, O. 대문자 L, M, N, O를 써 봅시다.